조영길변호사입니다. 저희 진평연 집행위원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좀 드릴 말씀은 이상민 의원 발의 준비 중인데요. 현재 십이월 초에 그 문안이 공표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인권위가 적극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상민 의원을. 그래서 지금 발의 최소 요건은 열 명인데요. 어, 정의당은 열 명을 독자적으로 채우지 못해서 민주당의 그 비례의원 몇을 이렇게 좀 동참시켜서 어, 정의당 안으로 유월 달에 발표했죠. 그래서 딱 열 명을 맞췄는데요. 이상민 의원의 경우는 민주당 안에서 열 명 정도 맞춰서 이렇게 발표하는 이런 게 목표가 아닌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 발의 요건 열 명은 상회했다라는 것이 상당히 이제 신뢰할 만하게 확인되고 있고, 어, 이미 이상민 의원이 직접 다 전화를 하면서 동참자를 규합 중인데, 에, 직접 전화를 받은 국회의원이 보좌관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바로는 어, 이미 한 삼십여 명이 확보가 됐고, 한 오십여 명을 목표로 해서 오십여 명이 확보되면, 어, 발표할 예정이다. 이렇게, 예, 지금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민주당의 오십여 명이, 예, 평등 및 차별금지에 관한 법률, 거의 국가인권위원회 차별금지법안과, 아, 정의당 차별금지법과, 아, 거의 똑같습니다. 대동 아주 소인데, 에, 작은 것도 얼마나 다른지 이건 이제 교수님이 설명해 주실 텐데요. 이상헌 교수님이. 이래 되면 지금 마치 집권당의 상당한 국회의원들이 이 법을 지지하는 모습으로 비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의당안이 발의됐을 때 전국의 여야 국회의원분들을 진평연 조직과 협력하는 교회 조직이 만나서 동참을 하지 않도록 해서 현재 여당도 당론으로 절대 지원하지 않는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고, 그 다음에 야당도 적극 반대하고 있어서 지금 정의당안은 그렇게 통과의 위기 위험이 그렇게 큰 상태가 아닙니다. 근데 이상민 의원의 경우는 이 상태가 공표되면 상당한 힘을 받고, 어, 지금 재정의 위기가 아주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희 진평연에서는 당장 에, 어떻게 해야 이상민 의원의 그 발의가 일 단계 저지될 것인가, 또 발의된 다음에는 어떻게 국회 통과를 막을 것인가, 이게 핵심인데요. 지금 단계에서 우리 진평연의 전국 조직과 교회의 관계자분들에게 요청하는 것이 지역구 국회의원을 적극 좀 찾아가서 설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득의 요지는 둘이죠. 하나는 이상민 의원한테 발의에 동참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고, 혹시 설득을 하도 당해서 동참했다면 철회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둘째, 만일 발의가 될 때 우리가 진평연에서 전국적으로 반대 국회 청원을 전개할 텐데, 그 국회 청원할 때 청원을 소개하는, 청원에 동, 동의해서 청원 소개자로 이름을 올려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의 대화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정의당안이 발의된 후 전국의 진평연 조직과 교회 조직이 여야 가리지 아니하고 국회의원 만나서, 특히 법사위원 중심으로 만나서 이렇게 설득할 때 현재까지 집계된 수가 한 오륙십 명 정도가 저희가 만난 것으로 이래 뵙고, 저희들의 만남 결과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차별금지법에 반대한다는 의사를 밝혀준 바가 있습니다. 이 만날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지역구에 있는 에, 지금 목사님들이 또 교회 지도자님들이 팀을 구성해서 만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에, 지금 코로나 국면이기 때문에 만남의 규모는 한 다섯 명 안쪽으로 이렇게 정해주시는 것이 서로 부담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역에서 교회의 목사님들이 한 다섯 명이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면담 요청하면 대부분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실은 면담이 성사됩니다. 뭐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은 지역에 내려오시기도 하고, 아, 정 바쁘시다 그러면 어, 의원회관을 찾아가겠다 이러면 거의 오지 마시라, 안 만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음, 차, 어, 이렇게 국회의원 면담이라는 것이 제일 일 단계 고비가 뭐냐면 면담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공동면담팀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구성된 데는 거의 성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의 지역구가 한 이백사십 개 이상 되는데요. 비례 빼고 이백오십 개 지역에서 특히 여당에서 지금 면담이 이루어지지 않은 지역에서 목사님들 다섯 명 안팎이 공동면담팀을 구성을 해서 우리 같이 만나러 갑시다, 이렇게 예, 면담팀 구성이 일 단계의 과제입니다. 그리고 면담팀을 구성하겠다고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이 이렇게 의견을 모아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의견을 모아주시는 것입니다. 면담팀이 구성돼서 서울에 오거나 지방에 오거나 이럴 때 면담할 때 또 법률적인 얘기가 있으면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진평연에 연락 주시면 저희 형편이 되는 법률가들이 이렇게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입회해서 여러분이 어, 말씀드릴 때 면담할 때 돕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제 경험적으로는 에, 전국에 있는 어, 그 목사님들이 면담할 때 이렇게 배석한 경우가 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되는데요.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에, 우리 목사님들의 또는 그 반대의 취지에 경청하고 공감합니다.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여기서 설명드린 내용대로 가서 목사님들께서 성경대로 동성애를 반대하고 가르칠 수밖에 없고 타고난 육체적 성별을 바꾸는 것을 반대하고 가르치는 것을 범법자로 만들겠다는데 잠이 안 온다. 이 악법을 막아달라. 이렇게 간곡히 호소하시면 아닙니다. 저는 제정할 겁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하는 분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막겠습니다. 이렇게 하든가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대면해 놓고 이렇게 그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필요한 건 뭐냐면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지역구 국회의원들을 만나는 교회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당 지도부에 전국의 교회의 지도자들이 지역구의 국회의원들을 만나서 이상민 의원의 발의를 막아달라고 지금 얘기하고 발의되면 지금 여당 안에서 국회의원들이 찬반으로 나눠서 쪼개질 텐데 큰 선거, 어, 지방선거와 대선 앞두고 에, 여당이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인식을 갖게 될 가능성이 많이 있고, 그러면 지금보다 더 적극적으로 여당의 집행부에서 이상민 의원의 발의를 이렇게 저지할 가능성도 아주 높습니다. 그게 저희가 기대하는 일 단계의 목표입니다. 두 번째 발의되면 제가 보기엔 반대 청원은 지난번 정의당안도 십만 부 넘겼기 때문에 우리도 이거 십만 명이 금방 넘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만 명 넘는 국회 청원에 소개자로 동의를 얻어서 이상민 의원이 발의한 숫자 그 상회하도록 여당의 국회의원들을 확보한다면 효과적으로 저희들은 저지될 것이다. 이렇게 좀 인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만나기로 우리 뜻을 합칩시다라는 면담팀을 구성하는 게 일 번입니다. 면담팀을 구성해 주십시오. 그리고 면담팀 구성해서 무슨 말 할지 모를 때 연락 주시면 미리 가서 좀 알려달라, 면담의 요령을. 이래서 면담 요령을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교육을 해서 알려드린 케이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하고 자료 공유도 하고 또 정보 공유도 한 다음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서 우리 운동의 성패 여부는 전국의 지역구에서, 특히 여당의 지역구에서 야당도 가리지 않고 빠짐없이 면담팀 다섯 명 이상을 그 지역구에서 모으는 것입니다. 넘어섰다 그러면 면담 일 팀, 면담 이 팀, 면담 삼 팀에서 계속 여러 차례의 면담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저는 효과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의 성공 여부는 국회의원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전국의 진평연 각 조직에서 지역구 국회의원 면담팀을 구성해 내느냐 안 내느냐, 면담팀을 구성한다면 그 다음부터의 일은 제가 보기에는 믿음으로 나아가시면 어, 상당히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전국 지역구에서 이상민 의원의 발의를 반대하는 지역의 의원들이 들것듯한다라고 하는 것이 효과적으로 전달된다면 저희 진평연의 당면과제인 이상민 의원 평등법 발의는 성공적으로 저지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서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